네, 생활 습관과 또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병까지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여성암의 1위를 차지한다는 유방암이 새로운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데요. 모은희 기자가 오늘은 여성 유방암에 대해서 취재를 했습니다.
네, 모 기자, 이번 달이 또 경각심을 일깨우는 달이죠.
네, 매년 10월이 유방암 예방의 달인데요. 가족 중에 유방암 환자가 있으면 본인이 유방암에 걸릴 위험이 3배 가까이 높다고 해요.
네.
그런데 안젤리나 졸리 아시죠? 이분도 이제 유전적으로 발병 가능성이 크다고 밝혀져서 가슴을 절제해야 했었는데요. 이렇게 젊은 환자일수록 가족력이 원인이 되지만 폐경기 이후는 또 다릅니다. 평소 생활 습관이 좋지 않아서 비만이 생길 경우에 유방암에 걸릴 위험이 큰데요. 폐경기 유방암 어떻게 예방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올 초 별다른 생각 없이 검진을 받았다가 뜻밖에도 유방암 판정을 받은 60대 여성. 유방의 일부분을 잘라내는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전 제가 유방암이라는 생각조차도 안 해봤고 저한테 암이라는 존재는 없으리라 생각을 했어요. 평생을.
한 해 2만 명 가까운 여성들이 이처럼 유방암으로 고통받고 있는데요. 국내 여성암 1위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유방암 발병률은 해마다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96년 이후 15년 새 환자 수가 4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유전 등의 이유로 주로 40대 이하의 젊은 층에서 많이 발병하던 유방암이 이제는 폐경 이후 50대 이상에서 더 많이 발병한다는 겁니다. 재작년에 처음으로 환자 수가 역전돼서 서구와 같은 추세로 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폐경 이후의 여성들에서 유방암 발병률이 점점 더 높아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로 좋지 않은 생활 습관에서 기인하는데요. 서구식 음식에 익숙해지면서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을 주로 섭취하는 게 주된 원인입니다. 비만 인구가 늘어나면서 유방암 환자도 늘게 된 거죠. 또 여성의 초혼 연령이 30살을 훌쩍 넘기면서 잇따라 출산 연령까지 높아진 것도 관계가 깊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여성의 사회적인 활동이 증가되고 있어서 그 곳에서 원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출산 연령이 늦어지고요, 결혼이 늦어지고 수유를 기피하는 등의 활동이 그 유방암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폐경기에 비만일 경우 고혈압, 당뇨 외에도 여성 호르몬 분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보통은 폐경 전에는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폐경 후에는 난소에서 나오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감소되는데 대신 이제 지방층에서 많이 에스트로겐이 나오게 됩니다. 비만이 되면은 지방세포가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같은 여성 호르몬이 더 많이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성 호르몬이 유방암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체중이 1kg씩 증가할 때마다 유방암 발병 위험률이 1%씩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꾸준한 운동과 식습관 개선을 실천한다면 유방암의 공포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식이 조절과 또 운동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동물성 지방을 너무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고 또 일주일에 5번 이상 적절한 30분 이상 땀이 나게 운동하는 것은 유방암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폐경 직후 50대 초반이던 6년 전 유방암 진단을 받고 실의에 빠졌던 이 주부. 지금은 병마의 공포에서 벗어나 조각작품과 봉사활동을 통해서 새로운 삶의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유방암이라는 게 다른 암에 비해서 완치율이 상당히 높다고 그렇게 들었고, 노력하면 한 7, 80% 이상 완치율이 있다. 그래서 희망을 갖게 됐죠.
여성의 상징과도 같은 가슴을 잃는다는 생각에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유방암을 이겨내기로 결심하면서 바로 택한 방법은 밥상을 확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지방을 제거한 살코기에 제철에 나는 갖가지 채소들, 최대한 약하게 간을 한 반찬들과 소스를 뿌리지 않은 샐러드 등을 매일 먹었는데요. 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암과의 투쟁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건강식단은 유방암 발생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수치를 낮출 수 있는데요. 특히 잦은 알코올 섭취는 유방암 발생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유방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 완치가 가능한데요. 평소 멍울이 만져지진 않는지, 가슴에 분비물은 없는지, 습진이나 피부가 벗겨지는 등의 이상이 보이지는 않는지 매달 규칙적으로 점검하는 게 좋습니다. 멍울이 있는지 자가진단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방을 만질 때는 세 개의 손가락을 이용해서 유방을 누르듯이 만지는 것이 중요하고요. 유방을 만질 때는 전체를 한꺼번에 만지기에는 유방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유방을 4등분으로 나누어서 안쪽, 바깥쪽, 또 아래쪽, 바깥쪽 이런 식으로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검사를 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검사를 할 수 있고, 생리가 끝난 이후 3일 뒤에 유방을 만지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폐경기 여성들을 노리는 적 유방암. 평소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고 자가진단도 꼼꼼히 실천해서 미리미리 예방하시기 바랍니다.